네, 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고영, 아, 우리 또 계속해서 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 지금 소화대 구간 이후에 다시 한번 주가가 음봉이 노출되어 있다 보니까 지금 구간에서 아, 매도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또 굉장히 아, 많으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지금 구간 절대로 매도하고 끝내시면 안 됩니다. 자, 고영이 삼만 원 라인까지 올라왔다라는 거는 지금 전 매물대를 넘어가겠다라는 걸 의미한단 말이야. 그러면 이 신고가의 영역이 남아 있는데 우리가 지금 여기서 매도하고 끝내시면 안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시간에는 우리 주주님들한테 이 뒷그림이 어떻게 진행될지 이십육 년도에 대한 상세한 일정 브리핑과 더불어서 앞으로 우리가 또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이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 한번 잡아드려 볼 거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아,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한 가지만 부탁드리자고 하면은 봐봐, 여러분들 지금 주가 올라간 거 뉴스 찾아보셔야 될까? 아니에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여러, 여러분들이 유튜브, 주식 유튜브 많이 보시잖아. 근데 맨날 과거 뉴스 이야기하고 이런 사람들 거 있죠. 자, 구독을 어떻게 해야 돼? 다 끊어버리셔야 돼. 왜요? 잘 봐요. 지금 뉴스 뜨고 항상 매매하면 어때요? 주가 하락하지. 왜 그럴까 여러분들? 주가가 올라가면서 이 기대감들이 다 어떻게 된 거야? 선반영된 거야. 그러면 이 뒷그림을 그려가시는 데 있어서 지금 떠있는 뉴스가 중요할까? 네이버에 나와 있는? 아니에요. 이십육 년도에 대한 기대감으로 올라가고 있는 상황 속에 있기 때문에 어떤 알앤디 계약 체결이 있을 거고 또 어떤 레퍼런스가 있었는지 이거를 체크하는 게 더 중요하다라는 거야. 그래서 제가 상세하게 레포트 파일로 만들어 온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은요 꼭 영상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고, 좋아요 버튼 꼭 누르셔서요 다른 개인분들한테도 야야야 남프로가 지금 이런 일정들 남아있대, 너네도 한번 와서 체크해봐 라는 아, 또 의미로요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청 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출발을 해 볼 건데, 제가 여러분들과 고영을 처음에 어디서 대응을 도와드렸습니까? 이 박스권에서 대응을 도와드렸지. 일단은 제가 차트 분석 잠깐 해드리자고 하면은 제가 왜 여기서 대응을 했냐면 봐봐요. 지금 고영이 앞전 매물을 다 찌르고 내려왔지. 자, 그리고 여기서도 어때요? 올랐다가 급락하고 또 올랐다가 급락했어요. 근데 지금 구간 급락해? 안 하잖아. 제가 이때도 영상 되게 많이 찍어놨습니다. 여러분들 찾아보시면 돼요. 이때도 제가 어떤 얘기를 했냐면 앞전에 소화될 구간이 다 존재했기 때문에 이번에 올라간다라고 하면 어떻다? 굉장히 각도를 세워서 빠르게 갈 수 있다. 그리고 이 전고점을 어떻게 할 거다? 넘어갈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왜 그러냐면 이미 여기 있는 구간에 대한 물량은요 누군가의 창구에 들어있어. 그러니까 어때요? 주가가 올라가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호가창이 텅텅텅 비어 있는 거야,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 결국에 앞전에 있었던 매물 소화가 끝났기 때문에 얘네들은 지금 어떤 준비를 하는 거야?
더 크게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는 거야. 특히 제가 이 시월 달부터 이야기를 했죠. 고영을. 왜 시월 달, 이거 참고로 아, 텔레방에 다 자료들 남아 있습니다. 제가 왜 시월 달부터 브리핑을 드렸냐면 의료 에이아이가 아직 돌지 않았다. 십이월 달에 돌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었어. 그러면서 제가 우리 주주님들한테 매수 못하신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또 어떻게 했습니까? 타이밍 잡아드렸죠. 자, 그럼 지금 구간 봐봐요. 결국에 지금 엘리어트 삼 파동으로 올라온 건데 일 파 그리고 이 파, 그 다음에 삼 파가 나왔어요. 자, 그럼 지금 구간 잘 봐요. 여기서 기준을 다시 잡고 간다라는 거잖아. 여기까지 좀 이해되세요? 근데 이 기준 파동 자체가 어때? 지금 잡혀있어. 앞전에 있었던 매물들은 다 어떻게 한 거야? 본전을 준 거야. 근데 주가가 하락을 하지. 왜 하락을 할까요, 여러분들? 또다시 개인들의 단타 치는 물량들이 달려들고 있기 때문에 하락 추세를 만들어낸 거야. 그러면 지금 외인들은 어떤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어요? 고영에 미친 듯이 사고 있어요. 십이월 달 들어서 약 한 오백만 주 이상의 물량으로 또 들어와 있는 상황 속에 있고, 자, 그럼 이들도 지금 고영을 하락으로 볼까? 아니겠죠. 상방 추세로 보고 있다라는 거야. 그리고 중요한 게 뭡니까? 이 신용잔고 물량인데 지금 고영 같은 경우에 이 공여율이 어때요? 굉장히 낮지. 그러면 공여율이 낮다라는 거는 공매도 치는 세력이 있다라는 거예요? 없다라는 거야. 다 어떻게 보고 있다? 상승 추세로 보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우리가 내년에 대한 일정을 체크하는 게 가장 중요하단 말이야. 제가 지금부터 좀 브리핑을 드릴 건데 여러분들 이거 자료 조사를 하는 데만 해도요, 삼, 사 일을 밤을 새서 만들어야 돼. 그렇기 때문에 제가 또 좋은 영상들 여러분들한테 많이 아, 만들어서 올릴 수 있게 여러분들이 이 좋아요 버튼만큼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다시 출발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십오 년도 일정을 얘기 드리는 것도 아니고요. 이십육 년도에 대한 일정을 이야기 드리죠. 자, 그러면 일 분기 때 어떤 이야기들이 있을 거예요? 의료 로봇에 대한 미국 시장에 대한 본격 판매가 시작될 거예요. 에프디에이 승인을 이미 받아놓은 상황 속에 있기 때문에 카이메로나 지니언트 클래니얼에 대한 판매가 시작이 될 거고, 특히 이 노바라는 저가 제품이죠. 이 신제품이 중국 시장과 인도 시장을 지배하면서 지금 고영에 굉장히 큰 매출액이 또 들어올 수 있는 상황 속에 있다라는 거야. 지금 제가 드리는 얘기요, 뉴스에 없어. 검색해도 안 나와. 왜요? 내년 일월 달에 나올 뉴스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좋아요 버튼 아직도 안 누르셨다라고 하시면 꼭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이 분기 때는 어떤 이야기가 있을 거냐면 이 파킨슨병에 대한 수술용 병원 확대에 대한 이야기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반도체 시장과 더불어서 본격적으로 회복이 된다라는 거고, 그럼 북미와 유럽 시장에 대한 고객사가 충분히 또 올라간다라는 거죠. 자, 그럼 삼 분기 때 지금 북미 시장에 대한 납품 확대로 인해서 또다시 매출액으로 크게 또 작용이 될 거고요. 특히 이 삼 분기 때 카이메로에 대한 업그레이드 버전이 나올 거야. 그러면 안 그래도 지금 일 등이 또다시 일 등을 잡아가겠죠. 자, 그럼 연간 매출액이 삼천사백사십억까지 올라갈 수가 있고요. 특히 이 로봇에 대한 판매 매출이 같이 적용된다라고 했을 때 고영은요, 지금 내년에 더 갈 자리가 남아 있어요, 없어요? 남아 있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지금 우리 주주님들 어때요?
지금 제 설명 들으셨을 때까지만 해도요, 지금 마음을 다 잡으셨을 겁니다. 근데 주가가 다시 하락을 하거나 혹은 여러분들이 빠진다라고 하면 또 어때요? 갑자기 불안해지시죠. 왜요? 저랑 영상을 꺼서 헤어진 상황 속에 있기 때문에 아 이거 왜 빠지지? 아 이거 어떡하지? 또 이러실 거란 말이야. 왜요? 우리 주주님들이 단순하게 지지와 저항 혹은 거래량만 갖고 대응을 하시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 불안감이 지속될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대응하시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저는요, 이 종목 매매를 할 때 확신을 가져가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결국 이 확신이라는 것은 우리가 주가에 대한 방향성을 읽어갈 때 나오는 거란 말이야. 그럼 이 방향성은 도대체 누가 정할까? 최대 주주가 정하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이 최대 주주에 대한 생각과 함께 앞으로에 있을 이십육 년도에 대한 미공개 일정들을 체크하고 간다라고 하면은 우리 수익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다시 한번 극대화시킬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요, 여러분들이 이 고영을 대응하실 때만큼은요, 반드시 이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를 확인하고 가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미공개 일정 포함해서 상세하게 잡아놨기 때문에 제 개인 번호로요, 여러분들이 내용이 좀 궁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고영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더 중요한 건 뭡니까? 우리 주주님들이 저랑 헤어졌을 때 이제는 어때요? 또다시 혼자서 대응하시다가 당황하셔야 될까? 절대로 아니겠죠, 여러분들. 텔레방에 무조건 들어오셔야 돼요. 주가가 하락을 하면 왜 하락을 하는지, 주가가 올라가면 왜 올라가는지 그 이유들을 알고 가져가는 거랑 모르고 가져가는 거랑 여러분들의 수익률이 어떻다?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이 고영을 대응하실 때만큼만이라도요, 꼭 제 텔레방 들어오셔서 어, 저랑 꼭 끝까지 매매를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제 개인 번호니까 저랑 같이 고영을 끝까지 매매를 좀 해보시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문자로 간단하게 입장이라고만 남겨주세요. 당연히 모든 자료들 제가 다 무료로 오픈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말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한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좋아요 버튼만큼은 꼭 눌러주시면서 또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혹시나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문자 보내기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잠깐 좀 이야기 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핸드폰에 영상 보시면 밑에 더보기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제가 이렇게 연결 링크를 하나 아, 드립니다. 요 버튼 누르시면 여러분들 문자 그냥 바로 아, 제 번호랑 다이렉트로 연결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아, 이거 번호 외우기 힘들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더보기 버튼 누르셔서 링크 선택 후에 저한테 아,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우리 주주님들한테 또 매일매일 아, 수익 창출이 가능한 이 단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하는데, 우리 주주님들 단타 치실 때도 항상 불안한 이유가 뭐예요?
명확한 목표가가 없기 때문에 혹은 어디서 사야 되는지 이 위치를 모르기 때문에 항상 단타를 치실 때도 불안한 마음으로 아, 대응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두 가지 키포인트를 준비했어요. 우리가 확실히 살 수 있는 이 매수가, 제가 이 화살표, 급등 초입 화살표라고 항상 이야기 드리는 거 있죠. 자, 요거를 꼭 여러분들 차트에도 어, 설치를 받으셔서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 설치 방법 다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뭡니까? 목표가를 제가 정확하게 제시를 해드려요. 몇 시에 해드리냐? 제가 여덟 시 사십 분에 여러분들 문자로 넣어드려요. 아, 여덟 시 사십 분에 문자로 넣어드리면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거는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자, 차트 들어오셔서 삼 분봉으로 바꿔주신 이후에 지금 제가 이 급등 초입 검색기를 기준으로 드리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 링크 솔루션, 아, 보이죠? 제가 링크 솔루션 이렇게 검색을 해서 여러분들 차트에 이 화살표가 떴냐 뜨지 않느냐만 체크하시면 돼요. 화살표가 떠 있으면은 그대로 매수를 그냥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문자를 여덟 시 사십 분에 넣어드린다고 했는데 어떤 식으로 좀 보내드리고 있냐면, 잘 봐요 여러분들. 자, 요런 식으로 넣어드린단 말이야 여러분들. 보이죠? 지금 정말로 많은 분들이 아, 또 함께하고 계세요. 이제 벌써 이천오백 분 정도가 함께하고 계신데 이거는 좀 개인정보라 가렸습니다. 제가 항상 이렇게 문자를 여덟 시 사십 분에 넣어드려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남프로입니다 인사를 드리고요. 금일 단타 종목, 종목명과 함께 매수가와 매도가를 정확히 체크해 드린단 말이야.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단타 치실 때에도 고민이신 게 그거야. 요거에 대해서 이 화살표만 갖고는 또 우리가 어때요? 살 수가 없어. 검색기에 초입 검색기 나왔다라고 해서 바로 사지 못하듯이 그런 이유가 있어. 왜요? 나는 이 종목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처음 봤기 때문이야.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모멘텀 부분들까지 정확하게 다 어떻게 해드리고 있어요? 정리해드리고 있어요. 이게 왜 올라가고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들을 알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여러분들이 장 출발하기 전에 이 문자를 받고 매매를 하신다고 하면은 수익권 두 명이 챙겨 가실 수가 있겠죠. 매일매일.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더 이상 혼자서 고민하시다가 또다시 실수하지 마시고요. 나는 이 장전 문자를 좀 참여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이오이이 삼공공팔 번 문자로 간단하게 장전이라고만 넣어주시면 되고, 자, 추가적으로 화살표랑 급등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텔레방 안에 설치 받으실 수 있게 넣어놨어요. 지금 급등 초입 검색기와 함께 이 화살표 보이죠? 여러분들 지금 보면은 제가 몇 개만 더 보여드릴게요. 잘 봐. 지금 검색기 아무거나 뜨는 거 누를게요, 여러분들. 자, 오텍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급등 초입 지점에 알려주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제가 아무거나 누르는 겁니다. 자, 뉴인텍도 어때요? 지금 올라갔을 때 알려줍니까? 아니죠. 급등 초입 직전에 알려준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이 화살표랑 장전만큼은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거는 다 당연히 무료니까 여러분들이 아, 요것만큼은 꼭 참여하셔가지고 함께 좀 매일매일 수익권 얻어 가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주식 매매를 하실 때는 세 가지 원칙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사려고 하는 주식의 재료, 테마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같은 시점에는 에이아이 섹터와 아, 로봇 테마가 투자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유리합니다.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도 그 타이밍이 맞지 않는다면 절대로 상승이 나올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타이밍과 기업의 재료를 꼼꼼히 확인한 후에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호재기자 한두 개만이라도 폭등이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매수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 그리고 밑에서 십오 년간 제가 투자 생활을 하면서 얻은 투자 노하우 열다섯 개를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자, 궁금하신 분들은요, 위에 상담번호로 공일공 이오이이 삼공공팔 문자 보내주시면 노하우에 대해서 한 분 한 분 상세하게 답변 드리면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짧으면 일주일, 길어도 이 개월 안에 폭등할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엄격한 기준으로 선정을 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정말로, 아, 정말로 좋은 종목이고요. 이런 종목들이 천이백 퍼센트 이상도 올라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가지고 왔고, 일단은 종목 설명 한번 드리자고 하면 보세요. 자, 고의적으로 하락을 만들어낸 이후에 아, 상승형 매집을 진행해버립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악재를 노출시키면서 하락을 만들어내죠. 자, 그 이후에 어떻게 합니까? 검색기에 포착되지 않게 장기 이평선 밑에서 대량의 매수세를 통해서 다시 한번 매집 중이다. 자, 이런 종목들이 어떻게 될 수 있어요? 그쵸? 이런 종목들이 천이백 퍼센트까지 아, 상승이 나올 수가 있다. 자, 여러분들과 요, 요 차트, 자, 보세요. 요 차트랑 요 차트 어때요? 동일하죠, 여러분들. 자, 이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얘네들도 어때요? 매집을 진행했어요, 여러분들. 매집 후에 아, 물량을 고의적으로 악재 노출시키면서 어, 점하한가 만들고요. 하한가를 보내면서 다시 한번 장기 이평선 밑에서 검색기에 노출되지 않게 대량의 매수세 확인되죠. 자, 이 종목 어떻게 됐을까요, 여러분들? 이 종목. 이 종목 천이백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보이죠? 잠깐만요. 이 종목이 뭐냐면 이브이 첨단 소재예요, 여러분들. 지금 이 종목이 천이백 퍼센트 올라갔다. 자, 그러면 이거 지금부터 잡아가면 어떻게 될까, 여러분들? 이 종목 진짜 이 종목이죠. 이브이 첨단 소재 여기입니다, 여러분들. 이 올라간 자리가. 근데 그럼 제가 가지고 온 이 종목 만약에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셔서 갖고 계신다고 하면 정말로 아, 백만 원만 넣더라도요, 아니 이백만 원만 넣더라도 천만 원, 이천만 원 갈 수 있다. 자, 이 종목이 아, 궁금하신 분들은요, 제가 잠깐 개인 번호 공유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상생하는 관계라고 얘기했죠. 자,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히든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이십오 년도 일월 달도 힘드셨던 분들 많으신 걸로 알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꼭 히든이라고 보내주셔서 이 종목만큼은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고, 제가 영상 아마 여기까지 보신 분들 없을 것 같아서 한 가지 더 추가적으로 이야기 드리려고 하는데, 자, 이게 뭐냐면은 이제 무상증자 레포터입니다. 예, 여러분들한테만 챙겨드리는 무상증자 레포터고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어, 여러분들과 저는 언제나 상생하는 관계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아, 좋아요와 구독이 필요한 거고요. 어, 여러분들은 제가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올려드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들도 혹시 물려 계신 종목들 있잖아. 그런 거 있으면은 저한테 어, 종목명이랑 어, 이거 어떻게 대처해야 됩니까 해주시면은 제가 아, 대응전략 레포터랑 이 모든 것들 다 무료로 아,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아, 보내주세요. 그다음에 추가적으로 많이 혼자서 매매하시면서 힘드신 분들 있죠. 아, 힘-, 많이 힘드신 분들은 제가 텔레방 안에서도 우리가 어떤 식으로 진행하냐면, 제가 뭐 이런 뉴스들도 올려드리지만 아, 종목들을 굉장히 많이 실시간으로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뭐 지금 앞전에 있었던 이런 종목들, 종목 브리핑도 해드리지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이런 거, 검색기나 혹은 이런 제가 사용하고 있는 지표들까지 수식 전체적으로 공유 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다 무료로 배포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미 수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꼭 저랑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 자, 지금부터는 좀 기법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건데, 그래서 기법이 뭐냐면은, 자, 여러분들이 항상 세력들한테 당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더 이상 여러분들이 아, 세력들한테 휘말리지 않게 아, 저만의 기법서로 작성을 했고요. 시중에 팔고 있는 책들과는 차원이 틀립니다. 왜냐면 시중에서는요, 국내 장에 있었던 경험이 없었단 말이에요. 십오 년간의 노하우를 담았고, 어, 여러분들도 이젠 아실 겁니다. 주식은 언제나 선반영이 되고 세력들이 아, 가지고 놀고 있는 종목인데, 우리가 이런 상승하는 위치에서 언제나 심리 싸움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싸움 속에서 이겨내기 위해서 이런 저점에서 매수를 들어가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게 세력들이 고의적인 이탈이라는 걸 알았을 때는 우리가 또 버틸 수 있는 영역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아, 전체적인 이야기를 담아놨고요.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검색기도 없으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검색기까지 아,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무료로 배포를 해드리고 있고요. 제 차트에서 보여드리는 제 화살표 위치라던가 이런 것들도 같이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뭐 이거는 한번 진짜 초등학생들도 한 번만 읽으면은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내용들을 담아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한 번만 읽어보시면 되고요. 앞으로 주식 매매하는 데 있어서 유료 강의 수백만 원, 수천만 원짜리 강의를 듣는 게 아니라요. 제 책 한번 읽어보시면서 아, 국내 장에서는 이렇게 대처해야 되는구나, 국내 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해야 아, 수익이 나는구나를 깨달으실 겁니다. 자, 특히나 프라이빗 박스권이라고 해서 제가 하나 정의해 놓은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항상 박스권 매매를 많이 하세요. 근데 박스권이 모든 박스권이 올라가나요? 아니죠, 여러분들. 왜냐면 삼박자 매매와 동시에 아, 수급들도 같이 들어오는 걸 확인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 모든 이야기들을 담아놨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좀 궁금하신 분들은 또 아, 제가 좀 잠깐 번호 공유 드릴게요. 자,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으로요. 자, 히든 또는 기법이라고 공유 주시면은 제가 이 모든 기법들까지 전체적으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놓치지 않고 꼭 모든 자료들 문자 보내셔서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